오늘의 간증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사이를 놓고 어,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증을 하라고 하는데 어, 뭐 여러 가지 간증이 있겠지만 말씀과 결부해서 어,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저는 복지 쪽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 이 말씀과 결부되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말씀으로 제가 로마서 십이 장 말씀 전체 말씀으로 제가 요새는 이제 많이 묵상을 하고 위로를 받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합니다. 요양병원이나 어르신들을 뵐 때, 어, 우는 어르신들이 있고 또 어떨 때는 또 기뻐서 웃는 어르신들도 있고 그러는 상황에서 우리가 그분들하고 같이 울어야 되고 같이 또한 웃어야 됩니다. 저의 생활이 기쁘다고 해서 그분들이 울고 있는데 제가 웃을 수가 없어요. 우는 사람을 만나면 같이 울어줘야 되고 또 이제 제가 생활 속에서, 어, 울고 싶은 일이 있지만 웃, 웃고 있는 어르신들을 봤을 때 제가 또한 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르신의 상황에 맞춰서 제가 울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고 그러는 상황이 있습니다. 또한 십육 절 말씀 보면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현장이라는 자체, 어르신들이 있는 자체는, 어, 높, 높다고 할 수가 없어요. 최고 낮은 자리라고 제가 지금 생각을 합니다. 어떨 때 보면, 어, 높은 자리로 가고 싶고 그럴 때도 있겠지만 지금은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있다고 봅니다. 그 어르신들을 제가 항상 앉아있으면 그 어르신들하고 눈높이를 맞춰야 되고 그 어르신들이 서 있으면 또 그 어르신들하고 눈높이를 맞춰야 되고 또 어르신들이 누워있으면 또 그 어르신들하고 눈높이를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높아지려고 할 수도 없고 항상 낮은 자세로 제가 그 어르신들을 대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또한 그 어르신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십칠 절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 말씀은 어 제가 어떨 때는 또 화가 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저에게 힘들게 한 사람들한테 어 또한 마음으로도 어 악하게 먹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항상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했기 때문에 항상 선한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또한 십팔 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 어, 불교를 믿는 사람을 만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한 무신론자를 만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자, 지금 이 시대에 신천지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여호와의 증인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경 말씀은 그들과 같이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현장 속에서, 삶 속에서는 그들을 배척할 수가 없어요. 처음에 만났을 때 모르고 만났어요. 모르고 만났는데 조금 지나고 나면 다 자기의 본색을 드러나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알고 보니까 신천지였다. 알고 보니까 여호와의 증인이었다. 그래서 계속 기도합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그들과 만났을 때 화목은 하지만 그들과 만났을 때 어느 순간에 그들이 에스오에스 손을 내밀 때 그들에게 또한 제가 전할 말씀, 전해야 될 그 복음을 확실하게 전할 것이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가 또한 악해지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항상 선한 마음으로 그들을 화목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항상 그들과 화목하기 위해서 노력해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으로 어떻게 보면 어, 로마서 십이 장 말씀 전체 말씀을 제가 어, 삶 속에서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말씀을 다 어, 읽어드리고 싶지만 어, 다 많은 사람들이 또 묵상하고 나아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몇 말씀, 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만 어, 제가 오늘 어, 말씀도 전하면서 또한 저 삶 속에서 간증도 하면서 그렇게 요새 이렇게 제가 살아가고 있다. 간증이라는 자체가 내가 삶 속에서 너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그거에 대한 거잖아요. 그죠? 내가 삶 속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너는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느냐, 그게 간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과 결부돼서 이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고 있다고 성령님께 고백하는 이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또한 어, 많이 더 감동받고 그렇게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렇게 삶 속에서 지금 제가 이제 많이 어, 묵상하고 많이 기도하는 그 제목을 또한 얘기하겠습니다. 어, 작년에 오월 달에 저희 아버님이 어, 몸이 아프셔서 화장실 가시다가 고관절이 나가서 그래서 이제 요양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원래 아산 어, 저기 이제 서울에 계시는 분인데 어, 제가 또 노인 사역을 하다 보니까 어, 그쪽으로 또 이렇게 전문가라고 생각하셔서 주변 사람들이 또한 시댁 식구들이 또한 의견을 물어왔어요. 그래서 그 의견에 맞춰서 제가 하다 보니까 울산으로 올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님이. 그래서 울산에 또한 요양병원에 입원을 시켰는데 저희 아버님은 집으로 모실 수가 없었어요. 뭐냐면 이제 소변줄도 하고 있었고 또 이제 콧줄도 하고 있었고 이제 본인이 차고 있는 액세서리가 두 개나 됐어요. 액세서리가 한 개가 있어도 집으로 모실까 말까인데 이제 액세서리를 두 개나 달고 있어서 도저히 집으로 모실 수 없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지만 도저히 집으로 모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 수 없이 요양병원에 있는 상황인데 음, 요양병원에 있으면서 시댁들이 어, 안 믿는 시댁들이에요. 어, 남편도 이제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제가 이제 십 년 동안 참 많은 어, 영적 다툼이 있으면서도 이제 남편을 믿음 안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시댁 식구들은 이제 제가 교회를 가고 남편도 교회 가고 이러면서 어, 다른 종교를 믿지 않아요. 그냥 무신론자로 그냥 그렇게 있는 거고 또 예전부터 내려왔던 이제 신앙은 이제 천주교 신앙이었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님도 천주교 신앙이었어요. 그리고 울산에 내려올 때까지는 어, 천주교 믿음으로 있었는데 울산에 내려오면서 저를 이제 계속 계속 보게 되니까 어, 너가 믿는 하나님을 내가 믿겠다 이러면서 그런 고백을 하셨어요. 영적, 영적 기도도 하고 다 그런 과정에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코로나가 되기, 코로나가 일어나기 어, 삼월 달쯤에 갑자기 이제 위급한 상황이 처해졌어요. 그래서 위급한 상황이 처해졌을 때 또한 이제 종합병원으로 옮기게 됐어요. 종합병원으로 옮겨서 이제 한 보름 동안 치료하고 그러고 다시 요양병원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에서 제가 전적으로 기독교 재단으로 가야 된다 우겼습니다. 그곳에 목사님이 상주하고 있는 원목으로 계시는 그 요양병원으로 가게 해야 된다고 제가 강하게 우겼습니다. 다행히 그때는 이제 많은 식구들이 저의 말을 이제 다 믿었어요. 제가 하자는 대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님을 기독교 재단으로 하는 요양병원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달이 흐르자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제 지금껏 아버님이 어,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교회재단으로 옮겼기 때문에 그곳에 원목으로 섬기는 목사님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많이 의지합니다. 많이 의지하고 전적으로 이제 아버님이 어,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었기, 믿는 믿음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 아버님이 거기서 이제 세례도 받고 단계 단계 이제 그렇게 밟으셨어요. 그래서 세례도 받고 또 이제 시어머니한테도 이제 영상통화를 하면 어, 당신도 교회 가 이러면서 어, 당신도 교회 가야 돼 이러면서 어, 지금 그렇게 영상통화를 목사님이 연결시켜줬을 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어, 울산에 오셔서 어, 삼 개월쯤 있을 때 또한 중간중간 위기의 순간에 어, 아버님 일 년만 더 살고 가세요. 일 년만 더 살고 가세요. 이렇게 제가 이제 항상 외쳤는데 지금 이제 일 년이 넘었어요. <laughs> 일 년이 넘자 저희 아버님은 이제 어, 나 빨리 천국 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어, 하나님의 계획은 어, 가족이 가족 구원을 보시는 것 같아요. 우리 시댁 식구들의 구원을 보시는 것 같아요. 아버님을 통해서 아버님을 통해서 이제 시댁 식구들의 구원을 하나님은 또한 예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친정 어머니를 통해서 또한 친정 식구들의 이제 구원을 예비하고 있듯이 제가 친정 어머니가 어, 저희 집에 오신 지 이제 팔 년째 되는데 친정 어머니가 계속해서 미안해 하세요. 뭐냐면 내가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어, 저기 임종할 줄 알았는데 내가 지금 팔 년까지 네 옆에 있어서 미안하다 이러고 또 형제들도 어, 누나 동생 어떻게 하면서 이렇게 이 년 정도만 이제 어머니를 모시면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이제 팔 년째 저희 집에 있으니까 형제들도 다 미안해합니다. 또 이제 저희 엄마가 특히나 친정 엄마는 항상 미안해해서 어떡하니 어떡하니 이렇게 하세요. 그랬을 때 제가 친정 어머니에게 어, 사명감을 줍니다. <laughs> 사명감을 엄마 가족들 다 구원해 놓고 가셔야 됩니다. 어, 아들들, 아들 세 명, 그 가정들 다 교회 가는 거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장례식장에서 어, 영적 다툼이 일어나는 그런 장례식장보다 찬양하며 기뻐 찬양하며 어머니 천국 보내드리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고 저희 어머니, 불편한 저희 어머니에게 제가 사명감을 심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제들이 오면 무조건 예배 드립니다. 왜냐하면 형제들이 오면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교회를 아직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순서를 모릅니다. 사도신경, 주기도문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랬을 때 장례식장에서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기독교 장례식을 치를 건데, 그랬을 때 거기에서 이제 예배 순서가 있잖아요. 그죠? 목사님도 오셔서 예배 순서가 있는데 제대로 된 가정이라면, 기독교 가정이라면 장례식장에서 예배 순서에 맞춰서 우선 다 참석을 하고 그곳에 참석하신 분들을 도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 형제들은 그걸 준비하지 않기, 않고 있으면은 나중에 혼란스럽잖아요. 그죠? 그 장례식장에서 제가 일일이 형제들한테 주기도문, 사도신경 다 찾아줄 수 없잖아요. 그죠? 저도 어머니 돌아가시고 이제 장례식장 그 치룰 때 얼마나 저도 또 이제 바쁘겠어요. 그죠? 그걸 보면서 나중에 장례식장 어머니 돌아가시면 기독교 장례식을 치를 것인데, 그때 이제 목사님도 오시고 아시는 분들 오셨을 때 이렇게 형제들이 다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무조건 형제들 오면 무조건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는 과정들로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시댁과 친정이, 시댁 친구, 시댁 식구들, 친정 식구들이 모두 다 예수님을 믿어서 시아버지와 친정 어머니 장례식 치를 때 기독교 장례식을 잘 치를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본이 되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